삼위일체론은 논리적으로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교리입니다. 회의주의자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어떻게 신이 세 분이면서 하나냐? 그러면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교리는 분명 후대의 교회가 만들어냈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위대한 신학자 히포의 주교 아우구스티누스는 평생 풀지 못하는 숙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삼위일체론을 논리적으로 이해하는 것이었습니다. 삼위일체론을 저술하던 중 하루는 그가 해변을 걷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 아이가 해변에 앉아서 조개 껍질로 바닷물을 열심히 떠서 옆에 있는 구덩이에 붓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우구스티누스가 묻지요. 얘야, 지금 뭐하니? 네, 저는 지금 바다를 여기로 옮기는 중이에요. 전승에 따르면 이 아이가 천사였다고도 하는데요. 아무튼 그때 아우구스티누스는 깨닫습니다. 아, 내가 삼위일체론의 신비를 내 작은 머리로 이해하려고 애썼구나. 우리는 이 예화에서 인간의 이성으로 완벽하게 파악할 수 없는 삼위일체론의 깊은 신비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동시에 삼위일체론을 가장 완성도 있게 정립했다는 아우구스티누스조차도 삼위일체론을 완벽하게 이해하지는 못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던져봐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만일 후대의 교회가 삼위일체론이라는 교리를 만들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렇다면 교회는 이렇게 이해하기 까다로운 삼위일체론을 왜 만들었을까요? 교리를 뚝딱 만들기도 하고 뚝딱 없애버릴 수도 있는 자유를 교회가 가지고 있다고 해봅시다. 그렇다면 교회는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고 논리적으로 딱 떨어지는 교리를 만들지 무슨 이유로 논리적으로 모순이 가득 찬 이런 멍청해 보이는 교리를 굳이 애써 새로 만드느냐는 것입니다. 사실 종교 경전이나 혹은 고대 철학 서적의 발전사를 보면 대체로 글이 길어지는 경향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는 후대 사람들이 본래 텍스트의 모순점을 매끄럽게 연결하고 논리적인 비약을 다듬기 위해서 내용을 새로 첨가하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후대의 주석 및 주해 작업이 추가되기 때문에 본래의 텍스트가 점차 길어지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글이 길어진다는 게 아니라 후대 사람들은 선대의 원 텍스트의 모순점이나 논리적 비약을 마사지하고 싶어하는 열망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예컨대 몰몬교의 경전인 몰몬경에는 아브라함이나 이삭, 야곱 같은 족장들도 일부 다처를 했으니 일부 다처가 신성한 혼인 규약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다처가 문화적으로나 윤리적으로 스캔들을 만들어내고 정부가 이를 지속적으로 문제 삼자 결국 후대 신자들은 교리를 일부 일처로 수정합니다. 기독교 이단인 영지주의자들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모두 신이라는 이위일체 신앙을 다음과 같이 바꿉니다. 하나님은 물질 세계를 창조했으니 열등한 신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의 계시를 주신 분이니 더 위대한 신이라고 말이죠. 이렇게 선대의 계시나 교리를 후대 사람들은 논리적으로나 문화적으로 고쳐서 깔끔하게 만들고자 하는 열망이 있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타티아누스라는 신학자가 이 세기에 만든 디아테사론이라는 복음서는 매우 흥미로운 예가 됩니다. 그는 네 개의 복음서가 시간적으로나 논리적으로 불일치한 구절이 꽤 많은 것이 불편했는지 이것들을 매끄럽게 조화시켜서 하나의 복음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디아테사론은 가시가 제거된 장미꽃같이 되었습니다. 당시 교회나 신자는 이 깔끔한 복음서가 꽤 마음에 들었는지 적지 않은 곳에서 꽤 오랫동안 네 개의 복음서 대신 한 개의 디아테사론 복음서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 복음서는 폐기되었습니다. 왜냐? 교회는 논리적 일관성보다 원계시를 수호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이레나이우스라는 교부가 영지주의와 싸울 때 바로 이 원칙을 내세웠습니다. 일 세기 사도들로부터 받은 가르침이 후대에 새로 만든 교리보다 더욱 진리에 가깝다고 말이죠. 그런데 이것은 바울 사도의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쫓으리라. 여기서 바울은 진리와 허탄한 이야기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사도들로부터 받은 원계시이고, 허탄한 이야기는 사람들 귀에 듣기 좋으라고 새로 꾸며서 만든 이야기입니다. 기독교는 논리적 일관성 있는 매끄러운 이야기보다 논리적으로 모순되어 보이더라도 원계시를 수호하는 것을 더욱 선호했습니다.
만일 타티아누스처럼 후대의 교회가 새롭게 교리를 꾸며서 만들었다면 절대로 삼위일체론은 만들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 삼위일체론은 논리적으로 모순되고 이성적으로 이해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위대한 신학적 천재 아우구스티누스조차 이해하기 어려운 교리를 후대 교회가 왜 만들겠습니까? 물론 트리니타스라는 용어나 개념은 후대에 만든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 자체는 만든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삼위일체론을 고수해 왔습니다. 왜냐? 삼위일체론에는 원계시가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삼위일체론을 후대 교회와 신자가 만들었다고요? 천만에요. 그렇게 이해하기 어렵고 논리적으로 모순된 교리를 후대 사람들이 만들었을 리가 없지요. 삼위일체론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와 사도들로부터 받은 원계시가 들어있습니다.